바로 갑니다. 이 스테이지는 반드시 깨고 말겠어. 열로 하겠죠? 음. 빵! 오케이. 뭐야? 이렇게 놓는 것도 아니라며. 뭐야? 드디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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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 우리 팀이 얻어냈다! Congratulation. 근데 얘는 뭐랬길래? 뭐야? Oh no. 오, 끝나기, 어, 스페셜? 스페셜? 아, 아. 이제 나중에 할게요. 어, 설정. 뭐야? 설정. 음, 역시 병맛이야. 응, 얘 구멍 사이로 나오는 건가? 평범한데? 이거 어떻게 해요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뭐야? 뭐야? 여기에 구멍은 나는 거네요. 야, 진짜 끝까지 다 깼는데, 어, 잘못 들어갔네요. 그럼 클로징을 하도록 하죠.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!